동구청이 돌출간판 도로 점용료를 부과했습니다. 그런데 사 년치를 한꺼번에 내라고 합니다. 관련 부서 간 업무 착오로 사 년간 징수를 못했다는 게 이유인데 목돈을 내야 하는 자영업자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동구 남목에서 안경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이열규 씨. 이 씨는 최근 동구청에서 황당한 안내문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가게 돌출 간판에 도로 점용료가 미납됐다며 삼십오만 원을 한꺼번에 내라는 겁니다. 몇 년 전 돌출 간판을 설치했지만 그동안 부과 사실조차 안내받지 못하다가 갑자기 목돈을 내야 하는 입장이 됐습니다.
저희는 통보도 안 받고 이제 담당 기관에서 이제 누락이 돼서 우리가 이제 한꺼번에 그거를 이제 받게 됐으니까 저희 입장에서 조금 황당하죠.
돌출 간판을 설치하려면 관할 지자체 광고물 부서에 신고한 뒤 매년 건설부서에 도로 점용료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동구청에 대한 울산시 감사 결과 광고물 부서가 접수받은 간판 현황이 수년째 건설부서로 넘어가지 않으면서 징수 자체가 누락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로 인해 도로 점용료를 걷지 못한 돌출 간판은 모두 삼백구십육 개, 금액으로는 칠천백삼십구만 원에 달합니다. 이곳 동구뿐 아니라 남구에서도 똑같은 이유로 지난해 울산시 감사에서 적발됐습니다. 남구 역시 지난해 구월 울산시 감사에서 돌출 간판 팔백사십삼 개에 삼 년치 점용료 이억 칠백만 원이 부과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 육 개월째 실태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결국 돌출 간판을 신고한 자영업자들은 구청 내 부서 간의 비협조와 행정착오로 인해 최대 사 년치 점용료 폭탄을 내야 할 처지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분 외에 그 가년도 내용에 대해 가지고는 저희들이 관련법을 한번 더 재검토해서 주민 부담이 가지 않을, 않도록.
단 하루라도 세금을 늦게 내면 가산금을 부과하는 행정기관이 사 년이나 지난 지각 세금을 거두면서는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